자, 이제 십삼 강입니다. 오늘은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 관계 이야기를 했었죠? 그랑 똑같다는 것. 그리고 어, 이제 오늘은 결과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왜 이렇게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차 방정식 근과 계수 관계, 삼 차 방정식 에이엑스 삼 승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는 영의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를 간다면 세 근의 합은요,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입니다. 오? 우리 이 차 방정식 두 근의 근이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랑 합쳤잖아요. 똑같습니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게 백 차에도 다 똑같아. 만 차에도 똑같고. 어? 그 다음에 두 근의 곱들의 합 얼마냐면 그냥 에이분의 씨 순서대로. 마이너스 플러스 순서대로 그대로 가면 돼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마지막 세 근의 곱 마이너스 에이분의 디가 된다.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왜 이렇게 되는지는 이제 수업 시간에 같이 한번 우리 함께 알아보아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방법을 안다면 이것은 바로 아주 쉬워. 그냥 이거 얼마야? 이거 오야. 이게 얼마니? 마이너스, 아, 어, 마이너스 이야. 알파 베타 감마는 얼마니? 마이너스 사 나온다? 이렇게. 끝. 끝나버려. 이렇게. 근데 이걸 모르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해야 돼요. 엑스의 삼 승 마이너스 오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이거 된가 한번 봐봐. 오메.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어, 이거 플러스네. 여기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사니까 육 나오죠? 오메, 됐네. 얼마 대입하면 돼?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되겠네. 즉, x 플러스 일이라는 인수를 갖는 거야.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 됩니다. x 묶었습니다. x의 제곱. 이거 마이너스 오엑스 제곱 플러스 x의 제곱이잖아. 마이너스 육 엑스 필요하겠는데? 이렇게. 그 다음에 플러스 사잖아. 플러스 일에다 뭘 곱해야 플러스 사 나오니? 사잖아. 됩니다. 따라서 x는 근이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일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근의 공식 한 다음에 x는 얼마 나옵니까? 삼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b 다시 구 마이너스 오니 사니까 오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알파는 마이너스, 꼭 알파가 마이너스 일 아니어도 됩니다. 베타는 삼 플러스 루트 오, 감마는 루트 오입니다. 감마는 삼 마이너스 루트 오가 이렇게 되겠죠. 세근의 합 더해봐 얼마 나와? 오 나오잖아. 오케이, 맞죠? 세근의 곱 더해봐. 이거 두 개 곱하니까 구에다가 오 빼니까 사 나오지. 사에다가 마이너스 곱하니까 마이너스 사 맞잖아. 오케이. 알면 훨씬 더 편하겠죠. 그렇지 않으면 직접 근을 구해줘야 되거든. 그리고 이게 뭐가 되기만 하면 좋은데 인수분해가 되면 참 좋은데 안 됐을 때는 그것도 또, 또 번거롭거든. 아우, 그 막 그런 것이 대입하고 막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복잡합니다. 좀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삼 차 방정식의 켤레근. 여러분들이 상, 이 켤레근 이야기를 하면 뭘 생각을 해야 되냐면 이 차 방정식에서 근의 공식 좀 기억을 한번 해보세요. 근의 공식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 근은 어떻게 되는가 한번 생각 한번 해봐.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 루트 안의 값이 음수가 되면 허근이 돼버리죠. 그러면서 아, 서로 근 자체가 켤레근이 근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A 플러스 비아이가 근이 되어버리면 나머지 A 마이너스 비아이도 근이 되겠더라. 아, 이 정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캐치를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삼 차 방정식이 왜 그럴까? 삼 차 방정식. 삼 차 방정식은 자, 어, 에이엑스의 삼승 플러스 비엑스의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는 영이라는 이런 삼 차 방정식이 있어요. 근데 이때 A, B, C, D가 다 실수랍니다. 계수가. 계수가 실수이고 P 플러스 큐아이가 근이야. 그러면 그놈의 켤레근인 피 마이너스 큐아이도 무조건 근이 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왜 그러냐면 이것 때문에 그런데요. 잠깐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거 피 마이너스 큐아이도 근이 되더라. 우리 이 차 방정식 최고차항 계수 양수인 것만 생각을 할게요. 양수인 그래프를 그려보면 아래로 볼록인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돼요. 이게 삼, 이 차 함수 그래프입니다. 삼 차 함수 여러분들은 y는 x의 삼승 그래프 그려봤었죠. 그런 꼴인데 한 번 더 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다시 내려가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됩니다. 이게 삼 차 함수 그래프거든요. 이 삼 차 함수 그래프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어, 미분을 하면서 또 배우게 될 건데 개형 자체는 이 정도 된다는 거야. 다항식의 그래프는 다 이런 꼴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좀 기억을 해놓으면 좋아. 오케이? 그러면 x축을 어디다 놓든지 무조건 실근을 하나 적어도 존재합니다. 삼 차 방정식은 무조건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한다. 무조건이야, 무조건. 사 차 방정식이나 이 차 방정식은 그걸 안 해. 근데 삼 차 방정식, 오 차 방정식, 칠 차 방정식, 홀수차 방정식은요, 적어도 하나는 실근을 무조건 갖게 돼 있습니다. 무조건. 그래서 저 에이엑스의 삼승 플러스 비엑스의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라는 이 삼 차 방정식은 한 근이 만약 알파가 된다면 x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이렇게 인수분해야 될 거라고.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엠엑스 플러스 n으로 놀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인수분해야 되는데 한 근 하나 실수 가졌어요. 근데 나머지 근이 허근이 허근. P 플러스 큐아이. 요놈의 한 허근이 알파가 된다면 그놈의 켤레 복소수도 근이 된다니까, 무조건. 근의 공식에 의해서. 그래서 저게 성립하는 거야. 헐? 어. P 플러스 큐아이가 큐아이가 누구의 근이라고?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엠엑스 플러스 n은 영이라는 방정식의 근이므로 누구도 이걸, 이걸 왜 쓰고 있는지 나도 모르겠는데 피 마이너스 큐아이도 근의 공식에 의해서 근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걸 이용해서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이 문제도 마찬가지. 띠리리 뭐라고 나왔어? 이때 어, 근이요. 마이너스 삼이랑 일 마이너스 i야. 실근 하나는 받았어. 마이너스 삼 찾았어. 나머지 허근이 일 마이너스 i야. 그럼 나머지 한 근은 무조건 뭐가 된다고? 무조건 일 플러스 i가 근이 된다니까. 그래서 저 삼 차 방정식 x의 삼승 왜 그것이 성립하냐면 이 계수들이 일, a, 마이너스 b가 전부 다 실수니까.
실수가 아니면 안 돼요. 실수가 아니었을 때 이게 항상 성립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걸 기억을 해야 돼. 그 조건들이 중요하거든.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b는 영의 세근은 뭐가 되냐면, 세근은 보이요? 아, 이거 보입니다. 마이너스 삼이랑 일 마이너스 i랑 일 플러스 i도 근이 돼버린다. 무조건. 오케이? 켤레근의 성질에 의한다. 그래서 어, 다 더해봐. 세근 더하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 마이너스 i 플러스 일 플러스 i. 얘가 얼마가 돼야 돼? 근, 근, 근과 계, 아, 근과 계수의 관계가 간다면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사라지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a는 일 나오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건 안 봐도 되겠다. 왜? 음, 곱이 어떻게니까. 이거 b, b는 어떻게? 세근의 곱 아니었습니까? 얘, 얘, 얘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에다가 일 플러스 i에다가 일 마이너스 i를 곱했지? 곱하니까 마이너스 a분의 얼마였어? d였었잖아. 그래서 어 이거 마이너스 b 나오네. 이렇게. 일 플러스 i랑 일 마이너스 i를 곱하면 이 나오죠? 마이너스 육이니까 b는 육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삼 차 방정식도 켤레근이 존재한다는 거 기억을 좀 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이제 삼 차 방정식 x의 삼승은 일 꼴, 아, 요건 이제 잘 나오는 건데, 이게 여러분들이 인수분해 공식을 정확하게 좀 알고 있으면 어려운 내용 아닙니다. 그대로 대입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지우고 또 말리고. 에이, 진짜 이거. 저는 이제 중학교에서 오셨던 선생님들이 이게 물칠판이 너무 좋다는 그런 환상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너무 좋은 줄 알았어. 좋긴 좋네. 먼지가 안 남게 좋은데 이건 이거 할 때마다 이렇게 <laughs> 말릴 시간이 있어야 되고, 이제 그냥 수업할 때는 어, 이야기도 하면서 이렇게 하면 되는, 아, 이렇게 하면 된다고요? 예, 알겠습니다. 어, 이야기하면서 하죠. 자, 근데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 어, 가능하면 십 분 내에서 이 영상을 찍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아, 말리는 시간 때문에 조금 오버가 되는 것 좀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이 삼 차 방정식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 뭘 좀 기억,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냐면, A의 삼승 마이너스 B의 삼승 인수분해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오케이. 그게 인수분해 되면 돼. A의 삼승 마이너스 B의 삼승은 A 마이너스 B 곱하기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으로 인수분해 되는 거 알아 몰라? 된다니까? 그것만 알면 이건 뭐 외울 필요는 할 필요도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문제 적용만 시켜주면 이놈은 간단하게 해결이 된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어, 수업 시간에는 뭐까지, 뭘 한번 해볼 거냐면, x의 삼승은 마이너스 일의 허근에 대해서, 어, 뭐는 또 어떤 성질이 있는지 그것도 똑같이 인수분해 되기 때문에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x의 삼승은 일이다. 어, 이거 인수분해 되네. x의 삼승 마이너스 일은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죠. x의 삼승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인수분해 돼요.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 되죠. 는 영으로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고. 요놈의 한 허근.
허근이 오메가라는 이야기야. 그러면 여기다 오메가를 대입을 해줘 등식이 성립해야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오메가의 삼승. 여기다 x 대신 오메가 대입하니까 오메가의 삼승 마이너스 일이 영이잖아. 삼승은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 오메가는 허근이라고 했어. 절대로 일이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이 방정식의 근이 되지 않을까요? 오메가는 이 오메가라는 것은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의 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 그때 오메가를 대입하면 이것이 얼마겠어? 그렇지, 빙고. 영 나온다고. 그 다음에 요 이 차 방정식 한 허근이 오메가라는 놈의 그놈의 켤레복소수도 뭐가 되더라? 근이 되더라. 그랬어, 안 그랬어? 그랬어. 그래서 오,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 근과 계수 관계한다면 얼마니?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두 개의 곱은 얼마입니까? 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오메가의 제곱은 이거 오메가 삼승은 일이잖아. 양변은 오메가. 오메가는 절대로 영이 아니거든. 나눠도 돼. 나눠주니까 오메가 제곱은 얼마? 오메가 바랑 같은데 그것은 오메가분의 일이랑도 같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이제 왜 이렇게 되는 건지 조금 나중에 또 아니 나중에 볼 필요도 없는 시간에 이게 나오잖아. 봐, 오메가 반은 양변 오메가 나니까 오메가분의 나오지 않니? 아, 뭐 이런 것들이야. 이런 것들을 꼭 어, 달달달 외워놓긴 외워놓으셔야 됩니다. 근데 꼭 외우지 않더라도 저렇게 x의 삼승 마이너스 일 인수분해 된다는 사실을 이용해가지고 찾으면 충분히 된다는 거 기억해 놓으시고요. 자, 이제 문제를 봅시다. 방정식 x의 삼승은 일은 한 허근을 오메가라 했어요. 그럼 여러분들 머릿속에 딱 이게 나와야 돼. 자, 이렇게 x의 삼승 마이너스 일은 영이야. 아, 인수분해 해야지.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 나오거든. 요놈의 허근이 오메가이면 여기다가 이놈의 허근이 오메가라면 요놈도 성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대입, 등식 대입을 해주면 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오메가 마이너스 일은 영이 아닌다는 거 아니까 오메가의 삼승은 여기다 대입하니까 일 나왔고요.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도 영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냥 인수분해 하면 바로 나오니까 뭐, 뭐 암기하지 않더라도. 근데 암기하면 좀 더 빠르죠. 어. 자, 그랬을 때 이제 요놈을 구하라. 뭘 구하라? 오메가의 십 승 플러스 오메가의 팔 승 플러스 일은 영이다. <laughs> 너는 이거 값을 구해라. 에이, 답은 영입니다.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이렇게 되겠죠. 오메가의 삼 승에 삼 승. 그러면 오메가 구 승이죠? 곱하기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의 팔 승이라는 것은 얼마야? 오메가의 삼 승의 제곱에다가 오메가의 제곱 곱해주면 되나요? 이렇게 오메가 육 승에다가 오메가 제곱 되겠죠. 곱하면 플러스 일 나오죠. 따라 주어진 식은 이건 오메가의 삼 승은 일이니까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일 나왔죠? 어, 이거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영 나오는 거야. 할만하죠? 아, 오늘은 이렇게 해서 삼 차 방정식의 켤레근에 대해서 알아보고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 관계, 그 다음에 x의 삼승은 일의 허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